자, 어, 수학적 귀납법 증명이죠. 증명. 자, 첫 번째 문제는 빈칸 채우기니까 하나씩 따라가 봅시다. 자, 십일의 n제곱 마이너스 사의 n제곱이 칠의 배수임을 보이는 거예요. 자, 일에서 첫 번째는 일을 넣고 그래 됐고, 자, 두 번째는 n이 k일 때 이거라고 가정하면 해갖고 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적 귀납법의 과정을 그대로 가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n이 k 플러스 일일 때 갖고 시작을 했어요. 자, 빈칸 채우기는 앞뒤를 잘 구분하면서 가면 어느 정도 풀릴 수도 있어요. 자, 해볼게요. 자, 일단은 요식 쓰고 시작할게요. 요식부터 시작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 자, 그랬을 때 어, 밑에 줄 보니까 일단 얘하고 얘는 그대로 왔네요. 요거 건들지 맙시다. 건들지 말고 여기 십일도 그대로네. 어, 요거를 바꿨어. 아, 십일의 k제곱을 뭐로 바꿔가지고 가라고 썼어요. 자, 뭐라고 썼을까요? 네, 그죠? 모르겠죠? 네, 나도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위에를 보는 거예요. 위에 쓱 봤더니 십일의 k제곱은 이렇게 쓸 거야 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 가는 이렇게 바뀌겠네요. 칠 피 더하기 사의 k제곱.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게 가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랬더니 그 밑에 줄 볼까요? 그 밑에 줄 또 바뀌었는데 어, 이번에 조금 바뀌었어요. 칠 곱하기 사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죠? 자, 정리해 봅시다. 어떻게 할 거냐면 그럼 이번엔 정리할게요. 자, 십일 곱하기 칠 피 전개 십일 곱하기 사의 k제곱 이렇게 될 거고, 뒤에 있는 요 놈들을 사의 k제곱이니까 계산을 해보면 사의 k제곱이 열한 개, 사의 k제곱이 네 개, 그래서 빼서 일곱 개구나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 앞에는 얼마라고 써요? 십일 곱하기 칠 피가 되니까 아, 나에 들어갈 말은 자, 시, 어, 칠 피가 되겠구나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또다시 얼마로 묶었어요? 예, 그 밑에 줄 보니까 칠로 묶었죠? 이렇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칠의 배수가 됐다라고 끝날 수 있겠네요. 자, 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 번이에요. 수학적 귀납법 증명하래요. 요거 방금 왼쪽에 있는 방법 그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n이 일일 때, 자, 사의 일 제곱 빼기 일이 삼이죠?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두 번째 n이 k일 때, 자, 사의 k제곱 마이너스 일을 삼의 배수라고 그랬으니까 삼 피라고 할게요. 그리고 p는 자연수야. 자, 라고 가정하면 자, n은 k 플러스 일일 때를 보여야 되죠. 얘도 삼의 배수인가를 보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자, 사에다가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놓고 시작합시다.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조금 아까 봤어요? 예, 조금 아까 저 형광펜으로 칠해놓은 거 요거 써먹어야 돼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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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까 빈칸 채우기라서 잘 째려보면 됐었는데 이제 요걸 적극적으로 써먹어야 돼요. 그래서 쟤를 써먹으려면 사의 케이제곱으로 써먹어야 되겠죠? 조금만 변형시켜 놓고 보면 얘는 사의 케이제곱이 삼 피 플러스 일이야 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저걸 써먹기 위해서 여기서 사의 케이제곱으로 표현을 좀 해줄 겁니다. 그리고 나면 삼 피 플러스 일 넣어도 되겠죠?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십이 피에다가 더하기 삼 이렇게 돼서 결국 삼으로 다시 묶으니까 왜 삼으로 묶어요? 삼의 배수임을 보이는 거니까요. 됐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 곱하기 사 피 플러스 일은 자연수이므로 사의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은 삼의 배수이다. 그래서 그 밑에 줄 요거 두 줄 와야 돼, 요게 이렇게 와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와야 되는데 칸이 부족한데 여러분들 쓸 수 있겠죠? 요거 마지막에 써주셔야 됩니다. 자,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삼 번이에요. 자, 삼 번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라고 했는데 이번엔 방정식이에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n이 일일 때 자, 좌변 보니까 좌변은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우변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서 결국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성립입니다. 됐고, 자, 두 번째 n이 k일 때 이것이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해놓고, 자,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예, 한쪽에 완성본 써놓기로 했죠. k 플러스 일일 때 써봅시다. 이거를 보이는 거예요. 자, 우린 이걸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좌변을 좀 비교하라 그랬죠? 이쪽 좌변과 이쪽 좌변을 비교했더니, 자, 요거 지금 여기 바로 앞에 항이 어떻게 되냐면 이의 케이제곱분의 k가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오케이, 네가 하나 추가됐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쟤를 추가합니다. 자, 양변에 k 플러스 일을 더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오른쪽 통분할게요. 자, 여기를 지금 이의 k제곱이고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이니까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으로 통일합시다. 자, 그랬더니 여기가 마이너스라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플러스로 바꾸고 요 마이너스를 얘가 가져갔다고 칠게요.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k 플러스 일 이렇게 쓰겠습니다. 네, 자, 마이너스 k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로 다시 묶으면 여기가 마이너스의 k 플러스 삼 되면서 우리 완성본 나온 거 보여요? 완성본 똑같죠? 네, 이렇게 해서 증명이 끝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여기다 마저 쓸게요. 따라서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일 때도 성립한다. 일 번과 이 번에 의해 이 번에 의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우리가 보통 주어진 식을 기역이라고 씁니다. 기역은 성립한다. 이렇게까지 써주셔야 됩니다. 자, 됐어요. 자, 조금만 여러분들 여기 한 세트가 되게끔 선생님 크기를 조금 줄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오고 일로와 이렇게 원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썼던 얘네들 이렇게 와서 선생님 글씨가 좀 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됩니다. 요것이 여러분들이 어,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왼쪽에 썼던 완성본 서술형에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완성본은 내가 뭘 더 해야 되는지, 내가 뭘 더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내가 뭘 만들어야 되는지 그거를 하기 위한 참고용이니까 얘는 서술형에 쓰지 말고요. 자, 오른쪽에 형광펜으로 친 저 박스만 쓰는 것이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하세요.